오늘 언박싱 해볼 것은 실바니안 패밀리 가챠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개봉을. 이게 개봉하는 게 여기 보시면 가위로 잘라야 된다 이렇게 표시가 있더라고요. 한번 잘라볼게요. 자르고 보시면 이게 뭐가 들어있는데 완전 랜덤이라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요. 짠! 이게 실바니안 패밀리 아기 케이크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대요. 종류가 여덟 개. 그중 뭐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어, 삼 번이 나온 것 같네요. 삼 번. 이렇게 열어보고, 오, 삼 번이네요. 삼 번 이렇게. 이게 모자처럼 쓰는 케이크인가봐요, 얘는. 근데 포장이 엄청 단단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가위를 조금 잘라줘야지 열리네요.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모자를, 네, 삼 번, 삼 번인데 좌우반전이 됐네요. 삼 번인데. 이렇게 해서 삼 번 하나. 첫 번째는 삼 번이 나왔고, 아이고야. 아이고. 일단 이렇게 세워둘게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를 한번 까볼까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건 과연 뭐가 나올지. 그래서 이왕 나오는 거 팔 번이 나와서 여기 없는 게 나와서 한번 조금 다양한 걸 보여드리고 싶네요. 어? 여기 뒤에 스포가 되네요. 이거 보시면, 오, 아까 거보다 더 포장이 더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얘는. 뭘지 한번 볼까요? 어? 뭐지? 없는 건가? 이 번인가? 일단은 열어볼게요. 와, 이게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돼 있어서 잘 안 열려요. 어, 됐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아니네요. 이거 이 번이네, 이 번. 이 번이, 이 번인 거 같네요, 이 번. 아닌가? 뭔가 약간 이 번하고는 약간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그럼 요거를 열어보면 알겠죠?
포장이 엄청 단단하게 돼 있어서 가위 없으면 이게 못 뜯을 것 같아요. 보시면 네, 이 번 맞네요. 이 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번. 이렇게 해서 이 번. 세워질까요? 오, 세워지네요. 이렇게 해서 이 번. 아이고. 다음에 하나 더. 마지막 거. 이 번과 삼 번이 나왔거든요. 그럼 과연 그 다음 거는 과연, 그래도 두 개 했는데 지금 두 개가 다른 게 나오긴 했어요. 과연 다른 게 나올지 똑같은 게 나올지. 얍! 오, 그 다른 거 나왔어요. 세 개를 샀는데 세 개가 다 다른 게 나왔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 번하고 삼 번이 나왔는데 얘는 육 번 같네요. 육 번. 이 번, 삼 번, 육 번 이렇게 나왔네요. 이 번, 삼 번, 육 번. 자, 그럼 오, 유전자가 엄청 이쁘게 이쁘게 뽑혔어요. 오. 근데 이게 포장을 뜯을 때 엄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 됐다. 보시면은 오, 이게 모자네요. 여기 보시면 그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쏙 꽂는, 이렇게 하나, 손에 일단 올려 볼게요. 이렇게 하나, 육 번, 다음에 이게 이 번, 이 번은 여기 모자 여기다가 이렇게 모자 이렇게 되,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나. 근데 이게 모자가 잘 빠져요. 잘 빠지게 돼 있네요. 이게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삼 번, 삼 번, 그 다음에 이게 이 번, 그 다음에 이게 육 번 이렇게 나왔네요. 아이고, 이게 모자가 자꾸 빠지네요. 이 번이. 보시면 이렇게 이 번, 삼 번, 육 번이, 아이고, 모자가, 모자가 막 자꾸 빠지네요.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세워지더라고요. 이렇게 세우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이렇게 육 번, 이렇게 해서 이 번, 삼 번, 육 번이 나왔습니다. 오, 이게 엄청 귀엽게 생겼네요, 생김새가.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